빨리 와라. 넌 소바가 돼 있다. 자, 있어봐라.
음, 우와, 하하,
니 뭐하냐?
우와.
어?
뒤를 돌아봐.
아이, 자.
여기 놔둬. 여기 놔둬.
뭘.
여기 놔둬.
혹시 다른 칸이었네. 아직 먹지 마라. 자, 있어봐라. 기다려라. 안 그러면 도끼 같은 걸로 공격할 거다. 어? 알아.
저 텔포야?
이, 이거, 자.
텔포. 어허.
아이고. 택배 있으면 엄청 멋진데. 자, 이게 내 거.
어.
떴다, 신발.
어.
뭐 하는데?
형아, 저기서 뭐해?
빨리 나한테 와라.
어.
아, 하지 말라고.
따따따따따.
구운 닭고기.
이, 이,
자, 닭고기. 얼마나 맛있는 닭고기인데. 이 한 시간 동안 구운 닭고기다. 그리고,
해. 돈이네 아이템 쏘고 있으면서.
어?
돈이네 아이템, 아이템,
투미, 투맨이거든.
돈을,
준비, 준비, 시작.
따,
또또또또또또또. 우씨, 감히 덤벼. 어? 내가 짜증나게 하는 거 알려줄까?
아, 으아,
아, 튕겼다.
따,
나 튕겼다. 우씨, 나 튕겼다고.
아씨. 그냥, 그냥 검됐잖아.
어?
그냥 검됐어.
그냥 검됐다고?
응.
아니다.
근데 텔포가 안 돼.
뭐하냐니? 됐다. 어? 왜 검밖에 없냐, 나? 오, 혹시 아니네. 아이, 와라. 나 준비.
어, 왜 나 삽밖에 없지?
<laughs> 나 몰라.
어, 다 있는데?
됐다. 준비. 시작. 우.
음,
뚜뚜르르르 뚜뚜르. 짜증나는 거 한번 해줄까?
따, 따,
딴따르르 뚜뚜르르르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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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.
이 몇 칸담? 어. 어. 아, 이건 진짜, 이건 좀 아니다.
어, 뒤에!
그냥, 우씨, 뭐하는데? 우씨, 우씨.
어?
위험하다, 내가. 위험하다, 지금. 이렇게, 니처럼, 이렇게, 니, 니처럼, 이렇게, 니처럼, 개드립이다.
어.
어, 아, 이런 건 좀 아니다. 우씨, 우씨. 오!
도와 죽었어.
아니다. 이렇게 구멍에 빠지는 건 아니다. 박재민. 오, 니 옆에, 니 옆에, 니 옆에. 으아! 아, 이런 건 없다, 좀. 이건 좀 없다.
이거.
어, 이런 건 없어. 이런 건 없다고. 박재민, 이런 건 짜증나니까 물량돌이 하나씩 갖자, 진짜. 아재.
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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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아, 뭐하냐고. 아, 때리지 마라.
안 돼,
아, 뭐하냐고. 자. 자, 와라. 여기가 무, 불보호구역이다. 니 왜 갑옷 안 입고 있음?
죽었잖아.
죽었나?
응. 아이템을 먹어야 돼. 여기 떨어졌었어, 아이템이.
그래, 내가 줄게.
죽어, 죽어. 형아 죽였어.
오! <laughs> 뭐하냐?
형아가 죽였어, 나를.
난,
와!
씨, 뭐하냐? 뽀드드드, 뽀드드드, 뽀드드드. 어, 몇 칸담?
두 방에 죽었어.
몇 칸다냐고. 야, 와봐라.
나 몰라.
몇 칸, 몇 칸다냐고.
색한다.
어?
따따따따따.
뚜루두루뚜뚜루뚜루뚜. 자, 이제 사신수 무기 다시 줄게.
형아, 나, 내, 형아 너무 죽어, 너무 죽어서 난 쓸모가 없어.
자, 자, 자.
형아는 너무 죽어서 심심해.
그리고 갑옷 벗고 하자, 이제. 나도 갑옷 벗었다. 현무에 다고.
고자를 팍.
우씨, 와이씨, 우씨, 물량.
<laughs>
우씨.
고자를 팍.
할 수 없다. 색한다는, 아니, 터지는 고자를 팍. 어, 내가 이겼다.